선생님, 지인이 좋다고 해서 먹었는데 이 비타민이 저한테 위험한 거였어요.
진료실 문을 열고 들어온 육십 대 여성 환자분이 깜짝 놀란 얼굴로 저에게 이렇게 말하셨습니다. 사실 그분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요즘 몸에 좋다는 이름 아래 많은 분들이 수많은 영양제를 매일같이 먹고 있죠. 안녕하세요. 건강온에어입니다. 오늘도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들어가기 전에 작은 부탁 하나 드릴게요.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눌러주세요. 작은 클릭 하나가 누군가의 건강을 지키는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오십 세 이후 이 다섯 가지는 끊으세요. 오늘 제가 드릴 이야기는 제목 그대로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이건 노화 방지에 좋아요. 이건 혈관 청소제예요. 이건 두뇌를 맑게 해줘요. 티비에서, 유튜브에서, 그리고 주변 친구들에게서 이런 말 얼마나 자주 들으시나요? 그래서 하나 둘 챙겨 먹기 시작하죠. 비타민, 칼슘, 은행잎, 단백질 파우더, 종합비타민까지. 몸에 좋다니까. 그렇게 시작된 작은 습관이 어느새 식탁 위에 약통 몇 개로 자리를 잡게 됩니다. 하지만 저는 오늘 그 습관이 조용히 몸을 해치고 있을 수 있다는 걸 말씀드리려 합니다. 저는 의사로 일하면서 수많은 환자분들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선생님, 피곤해서 비타민을 더 늘렸는데 오히려 더 피곤해요. 칼슘을 먹었는데 가슴이 답답하고 숨이 차요. 기억력에 좋다고 해서 먹었는데 요즘 멍하고 어지러워요. 이런 분들의 혈액 검사와 영상 검사를 해보면 놀라운 공통점이 있습니다. 몸이 과잉 영양 상태라는 것, 즉 부족한 게 아니라 너무 많아서 문제가 생긴 겁니다. 우리는 늘 부족을 걱정하지만 오십 세 이후의 건강은 오히려 과잉이 더 위험합니다. 몸은 나이를 먹으면서 해독 능력, 대사 속도, 신장과 간의 역과 기능이 떨어집니다. 그런데 젊을 때처럼 보충제를 그대로 먹으면 몸속엔 쌓이는 독이 됩니다. 오늘 이 영상 안에 무엇을 끊고 무엇으로 바꿀지 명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광고 없습니다. 판매 없습니다. 의사로서 진심으로 드리는 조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엔 의사인 제가 실제로 인정한 정말 필요한 보충제 여섯 가지도 공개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먼저 이야기의 시작은 착각에서 비롯됩니다.
우리는 몸이 피곤하거나 기억력이 떨어지거나 밤에 잠이 잘 오지 않으면 아, 나이 탓이구나 하고 넘깁니다. 그래서 약국이나 인터넷에서 에너지 보충, 두뇌 활력, 수면 도움이라는 문구를 보고 보충제를 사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 순간부터 몸은 점점 균형을 잃기 시작합니다. 약의 개수가 늘어날수록 간과 신장은 더 많은 일을 하게 됩니다. 결국 해독할 틈이 없죠. 여러분, 건강은 약의 개수가 아니라 필요한 걸 아는 데 있습니다. 제가 진료했던 한 칠십 대 남성 환자분이 계셨습니다. 매일 아침 비타민 E, 베타카로틴, 종합비타민, 단백질 파우더, 칼슘 알약까지 복용하셨습니다. 식사 후엔 오메가삼, 저녁엔 은행잎 추출물까지. 그야말로 건강의 풀세트였죠. 하지만 혈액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간 수치가 이 배 이상 상승했고 혈관 석회화가 진행되어 있었습니다. 아니, 선생님, 저는 몸에 좋은 것만 먹었는데요. 그분의 말에 저도 잠시 말을 잃었습니다. 좋은 걸 먹는 게 건강이 아니라 내 몸에 맞는 것만 남기는 것이 건강이라는 걸 그때 다시 한번 절감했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한번 확인해 보세요. 지금 드시고 있는 보충제 중 이 다섯 가지 중 하나라도 있다면 오늘 이야기를 꼭 끝까지 들으셔야 합니다. 지금부터 천천히 정리해 드릴게요. 일. 고용량 항산화 비타민. 이. 과다 칼슘. 삼. 은행잎 추출물. 사. 단백질 파우더. 오. 종합비타민. 이 다섯 가지가 바로 건강을 지키려다 건강을 잃는 다섯 함정입니다. 첫 번째 이야기로 들어가 봅시다. 많은 분들이 비타민 E, 베타카로틴을 젊음을 지키는 항산화제로 알고 계시죠. 주름 예방, 피로 회복, 노화 방지에 좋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연구 결과는 전혀 다릅니다. 흡연자와 노년층을 대상으로 한 대규모 연구에서 이 항산화 보충제를 고용량으로 복용한 사람들은 오히려 폐암과 뇌출혈 위험이 이천삼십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저희 병원에 오신 육십팔 세 남성 환자분도 매일 사백 아이유의 비타민 E를 삼 년간 복용하셨습니다. 건강검진에서 우연히 발견된 건 초기 폐암이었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죠. 젊어지려다 오히려 병이 생겼네요. 놀라셨나요? 비타민 E, 베타카로틴은 자연 상태에서는 분명 좋은 영양소입니다. 하지만 고용량 알약으로 들어오면 몸의 균형이 깨집니다. 우리 몸은 적절한 산화와 해독의 균형을 스스로 유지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 균형을 억지로 바꾸면 산소의 흐름이 달라지고 세포가 혼란을 겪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알약보다 당근 한 접시가 더 강력한 해독제입니다. 비타민은 식사로, 항산화는 자연으로부터 얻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두 번째 위험, 칼슘입니다. 칼슘은 뼈를 위해 먹는다. 이 말 평생 들어오셨죠? 그런데 저는 이렇게 묻고 싶습니다. 그 칼슘 정말 뼈로 가고 있을까요? 많은 분들이 칼슘은 뼈 건강이라고 단순히 생각합니다. 그래서 나이 들수록 더 많이, 더 자주 챙겨 먹습니다. 약국 진열대에서 고함량 칼슘 이천 밀리그램이라는 글자를 보면 왠지 든든해 보이죠? 그 한 알에 내 뼈가 단단해질 것 같은 믿음이 생깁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칼슘이 꼭 뼈로만 가지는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제가 진료했던 칠십 세 여성 환자분이 있었습니다. 그분은 평생 유제품을 잘 안 드셨다고 했습니다. 뼈가 약할까봐 매일 칼슘 알약을 두 알씩 먹어요. 그분은 하루에 약 이천 밀리그램의 칼슘을 삼 년간 복용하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가슴 통증을 호소하셨습니다. 심전도와 혈액 검사를 해보니 심근경색, 즉 심장혈관이 막혀 있었습니다. 도대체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요? 칼슘이 뼈로 가지 못하고 혈관 벽에 붙어버린 겁니다. 이를 혈관 석회화라고 합니다. 그 순간 뼈는 튼튼, 혈관은 딱딱. 이 모순된 상황이 현실이 됩니다. 나이가 들면 우리 몸은 호르몬과 신장의 조절 능력이 떨어집니다. 젊을 땐 과잉 칼슘이 생겨도 소변으로 잘 배출되지만 노년에는 그렇지 않습니다. 결국 남은 칼슘이 혈관을 떠돌다가 심장, 뇌, 신장 같은 중요한 기관에 들러붙어 문제를 만듭니다. 이건 단순한 이론이 아닙니다. 실제 연구에서도 고용량 칼슘 보충제를 장기 복용한 사람에게서 심혈관 질환 위험이 이천삼십 퍼센트 높게 나타났습니다. 결국 뼈를 지키려던 칼슘이 혈관을 공격한 셈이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칼슘은 알약이 아니라 햇살로 먹는 겁니다. 햇빛은 단순히 기분을 좋게 만드는 게 아닙니다. 햇빛을 받으면 피부에서 비타민 D가 생성되고 이 비타민 D가 칼슘이 뼈로 가는 길을 안내합니다. 비타민 D가 부족하면 아무리 칼슘을 먹어도 대부분 소변으로 버려지거나 잘못된 곳에 쌓이게 됩니다. 진짜 건강한 칼슘 루틴은 단순합니다. 아침 햇살 이십 분, 가벼운 걷기, 그리고 식사에서 자연스럽게 칼슘을 섭취하는 겁니다.
우유, 멸치, 두부, 시금치, 견과류. 이 다섯 가지면 충분합니다. 몸이 알아서 필요한 만큼만 흡수하고 나머지는 자연스럽게 배출합니다. 이게 바로 몸이 주도하는 칼슘 밸런스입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위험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기억력 보충제로 유명한 영양제 뭘 드시고 계시나요? 제게 오는 분들에게 물어보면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은행잎 추출물을 꼭 챙겨 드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요즘 깜빡깜빡해서 은행잎 먹어요. 티비에서 치매 예방에 좋다고 봤거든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정말로 그럴까요? 미국 워싱턴대와 존스홉킨스 의대가 참여한 대규모 임상 연구 지이엠에스 스터디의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은행잎 추출물은 치매 예방 효과가 전혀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기억력 보조제라는 이름으로 팔리고 있죠. 문제는 효능이 없는 정도가 아닙니다. 부작용이 훨씬 더 심각합니다. 은행잎 성분은 혈액을 묽게 만들어 피를 잘 돌게 하는 듯 보이지만 실은 출혈 위험을 크게 높입니다. 특히 아스피린, 와파린, 혈전약을 복용 중인 분이 함께 먹을 경우 위험은 두 배 이상 증가합니다. 제가 진료했던 칠십이 세 남성 환자분이 그랬습니다. 평소엔 건강했지만 작은 교통사고로 머리를 부딪힌 후 심한 두통과 구토 증세가 나타났습니다. 씨티를 찍어보니 뇌출혈이었습니다. 혈전약을 복용 중이셨고 거기에 은행잎 추출물까지 함께 드시고 있었던 겁니다. 그분의 부인은 눈물을 글썽이며 말씀하셨습니다. 기억력에 좋다고 해서 먹였는데 이렇게 될 줄은 몰랐어요. 그 말을 들으며 저는 정말 마음이 아팠습니다. 많은 분들이 잘못된 정보들로 몸을 돌보지 못하고 있구나. 이제 아셔야 합니다. 좋다는 말보다 내 몸의 상태를 먼저 봐야 합니다. 기억력은 알약으로 유지되지 않습니다. 활동으로 유지됩니다. 가벼운 걷기, 두뇌 게임, 독서, 사람과의 대화. 이 네 가지가 진짜 두뇌 보약입니다. 은행잎 대신 녹색 채소, 등푸른 생선, 두부, 호두 같은 음식, 그리고 규칙적인 수면과 햇빛. 이게 바로 뇌를 건강하게 지키는 진짜 영양제입니다. 짧게 정리하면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기억력은 약이 아니라 삶의 활력으로 유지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요즘 오십 대 이후 가장 많이 드시는 단백질 파우더 이야기입니다. 운동을 시작하면서 근육을 지키려면 단백질을 먹어야 한다는 말을 듣고 쉐이크 한 잔씩 챙겨 드시는 분들 많죠? 특히 식사 대신 마시는 분들 조심하셔야 합니다.
단백질은 분명 필요합니다. 하지만 칠십 대 이후의 신장은 단백질 과부하에 매우 취약합니다. 신장은 단백질을 분해하며 생기는 질소 노폐물을 걸러내는데 이 기능이 떨어진 상태에서 매일 고단백 파우더를 두 스푼씩 섭취하면 결국 신부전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제가 본 칠십오 세 남성 환자분도 그런 경우였습니다. 근육을 키우겠다고 하루 두 잔씩 단백질 쉐이크를 드셨죠. 일 년 후 혈액 검사에서 크레아티닌 수치가 급격히 상승했고 신장 기능은 절반 가까이 떨어졌습니다. 결국 투석 직전까지 갔습니다. 그분은 한숨을 쉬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운동하려고 먹은 게 오히려 몸을 망쳤네요. 운동을 하신다면 단백질 파우더 대신 계란, 두부, 생선으로 충분합니다. 운동을 하지 않는다면 보충제는 오히려 독이 됩니다. 왜냐하면 운동 없는 단백질은 독이기 때문입니다. 몸은 움직여야 단백질을 근육으로 쓸 수 있습니다. 움직이지 않으면 그 단백질은 혈액 속 노폐물로 남아 신장을 괴롭힙니다. 이제 네 번째 함정까지 오셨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종합비타민 이야기가 남아 있습니다. 이건 어부터 지까지 다 들어있어요. 이 문구 얼마나 익숙한가요? 티비 광고나 약국에서 아니면 가족이나 친구의 권유 속에서도 가장 자주 들을 수 있는 말입니다. 바로 종합비타민 이야기죠. 정말 믿을 수 있을까요? 한 알만 먹으면 하루 영양이 완성된다는 말 참 매력적입니다. 매일 식사로 챙기기 힘든 영양소를 한 알로 해결할 수 있다니 듣기엔 편하고 안심이 되죠. 이제는 걱정 없다. 그렇게 믿으며 아침마다 알약 하나를 삼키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저는 환자분들께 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종합비타민은 종합안전제가 아니라 종합충돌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종합비타민에는 비타민 A, E, K, C, D, 그리고 B군, 철, 아연, 구리, 망간, 셀레늄 같은 미량원소까지 수십 가지 성분이 한 알에 빽빽하게 들어 있습니다. 게다가 최근에는 허브 추출물, 항산화제, 루테인, 코엔자임 큐텐까지 플러스라는 이름으로 추가되는 경우가 많죠. 문제는 바로 이 복합입니다. 몸 안에서 서로 다른 성분이 만나 도움을 주는 경우도 있지만 서로 경쟁하거나 심하면 부딪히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비타민 E와 비타민 K는 서로 흡수를 방해합니다. 하나는 피를 묽게 만들고 다른 하나는 피를 응고시키는 역할을 하죠. 이 두 가지를 동시에 고용량으로 복용하면 몸은 혼란을 느낍니다. 혈액이 너무 묽어져 출혈이 생기거나 반대로 응고가 잘못 조절되어 혈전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또 철분과 아연은 서로 흡수를 경쟁합니다. 좋은 걸 다 넣었으니 괜찮겠지라는 생각이 오히려 둘 다 흡수를 방해하는 결과를 낳습니다. 결국 몸속에 들어갔지만 서로 싸우느라 흡수되지 못하는 거죠. 게다가 많은 분들이 이 종합 비타민을 다른 약과 함께 복용합니다. 고혈압약, 당뇨약, 혈액순환제, 항응고제와 섞이면서 문제가 생기기도 합니다. 약국에서는 함께 드셔도 됩니다 라고 말하지만 실제 임상에서는 이야기가 다릅니다. 비타민이나 오메가삼 성분이 들어간 제품은 혈액을 묽게 만드는 작용을 합니다. 그런데 혈전약을 함께 먹는 분이 많죠. 그럼 어떻게 될까요? 작은 상처에도 피가 멎지 않거나 잇몸 출혈이 계속될 수 있습니다. 심하면 위장 출혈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제가 진료했던 육십오 세 여성 환자분은 고혈압약을 복용 중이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잇몸 출혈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혈액 검사에서는 응고 기능이 저하돼 있었죠. 이유를 찾아보니 종합비타민 속 비타민 E와 인삼 추출물이 혈액을 묽게 만드는 작용을 하면서 고혈압약과 충돌하고 있었던 겁니다. 환자분은 깜짝 놀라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비타민이 무슨 약도 아니고 그냥 건강식품 아닌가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너무 쉽게 건강기능식품이라는 말에 속습니다. 하지만 몸은 그걸 단순한 음식으로 처리하지 않습니다. 간과 신장은 결국 약처럼 대사하거든요. 더 무서운 건 종합비타민의 중복 복용입니다. 비타민 C, D, 오메가삼, 루테인 등 각각의 제품에도 이미 여러 영양소가 섞여 있습니다. 결국 같은 성분을 중복 섭취하게 되는 거죠. 이건 마치 밥도 먹고 밥알 간식도 먹고 밥 주스도 마시는 꼴입니다. 이런 중복은 간에 부담을 주고 혈액 속 농도를 높여 출혈, 고혈압, 심장박동 이상까지 불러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종합 비타민은 보약이 아니라 성분 폭탄이 될 수 있는 겁니다. 필요 없는 건 약이 아니라 부담입니다. 몸이 필요하지 않은 영양소를 억지로 밀어 넣으면 그건 영양이 아니라 독입니다. 몸은 똑똑합니다. 필요하면 흡수하고 필요 없으면 내보내죠. 그런데 계속 쏟아붓는다면 그 시스템은 결국 고장납니다. 이쯤 되면 아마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아니, 그럼 대체 뭘 먹어야 하나요? 아무것도 안 먹으면 너무 불안한데요. 그 마음 너무 잘 압니다. 의사인 저도 그랬습니다. 젊을 땐 하루라도 비타민을 안 먹으면 왠지 피곤한 것 같고 몸이 무너질 것 같은 기분이 들었죠. 하지만 어느 날 깨달았습니다.
보충제는 건강의 시작이 아니라 건강의 마지막 수단이어야 한다는 것을요. 그래서 이제 정말 필요한 보충제 여섯 가지를 말씀드리려 합니다. 이건 의학적으로도 근거가 확실하고 실제로 결핍이 흔한 영양소들입니다. 다만 모든 사람이 필요한 건 절대 아닙니다. 내 몸의 상태를 알고 그때 맞춰서 먹는 것이 핵심입니다. 첫째, 비타민 D입니다. 햇빛을 잘 못 쬐는 분, 특히 실내 생활이 많거나 겨울철에는 혈중 농도가 급격히 떨어집니다. 비타민 D는 면역력, 뼈 건강, 기분 조절까지 돕습니다. 두 번째, 비타민 비십이입니다. 나이 들수록 위산이 줄어 흡수가 어렵습니다. 만성 피로, 기억력 저하, 손발 저림이 있다면 결핍을 의심해야 합니다. 세 번째, 철분입니다. 특히 여성 혹은 채식을 주로 하시는 분, 빈혈이나 피로감이 있다면 혈액 검사로 확인 후 보충하세요. 단, 과다 복용은 간 손상을 일으킬 수 있으니 반드시 검사 후 복용해야 합니다. 네 번째, 엽산입니다. 임신 전후 여성에게 필수지만 일부 남성에게도 혈관 염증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섯째, 오메가삼입니다. 생선을 거의 안 드시는 분, 특히 혈중 중성지방이 높거나 염증성 질환이 있다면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혈전약을 복용 중이라면 반드시 의사와 상의하세요. 여섯째, 칼슘입니다. 식사로 충분히 섭취하지 못하고 골밀도가 떨어진 분이라면 검사를 통해 필요량을 결정하세요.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모두에게 필요한 보충제는 없습니다. 건강의 핵심은 맞춤입니다. 내 혈액 검사, 내 식습관, 내 생활 환경을 보고 부족한 걸 보충하는 게 진짜 건강관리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노트에 이렇게 적어두세요. 내가 먹는 이유를 모르면 그건 습관이지 건강이 아니다. 보충제는 누가 좋다더라가 아니라 내 몸이 원한다 일 때만 의미가 있습니다. 먹지 않는 용기, 그것이 건강의 시작이다. 이 말이 조금 낯설게 들리시죠? 우리는 평생 뭘 더 먹을까를 고민하며 살아왔습니다. 건강식품, 보양식, 보충제, 비타민. 하지만 정작 중요한 건 무엇을 빼느냐입니다. 몸은 사실 굉장히 단순한 시스템입니다. 필요한 만큼만 받아들이고 나머지는 정리할 시간을 주면 스스로 회복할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건강을 챙긴다는 이름으로 그 시간을 빼앗아 버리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이런 비유를 자주 드립니다. 몸은 부엌과 같습니다.
음식을 만들고 설거지를 하고 정리를 해야 다음 끼니를 준비할 수 있죠. 그런데 계속 음식을 쌓아두면 어떻게 될까요? 조리대엔 찌꺼기가 쌓이고 싱크대는 막히고 냄새가 나기 시작합니다. 몸도 똑같습니다. 너무 많은 보충제와 약으로 간과 신장이 끊임없이 일하게 되면 결국 정리하지 못하는 몸이 됩니다. 해독은 멈추고 염증은 쌓이고 피로는 깊어집니다. 한 번은 이런 환자분이 계셨습니다. 선생님, 저는 매일 아침 열두 가지 보충제를 챙겨 먹어요. 저는 잠시 말을 잃었습니다. 그분은 하루 종합 영양 루틴을 직접 만들어서 시간별로 알약을 챙기고 계셨습니다. 그런데도 늘 피곤하다고 하셨습니다. 검사 결과는 어땠을까요? 간 수치 상승, 콩팥 기능 저하, 심지어 혈중 비타민 농도는 정상보다 두 배 높았습니다. 저는 조용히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그만 드셔야 합니다. 그분은 잠시 침묵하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먹던 걸 끊는 게 이렇게 무서운 일인지 몰랐어요. 그렇습니다. 먹지 않는 용기란 포기가 아니라 선택입니다. 내 몸을 믿는 선택, 내 안의 자연 회복력을 존중하는 용기입니다. 우리가 젊었을 때는 뭘 더할지 고민하지만 오십 세 이후부터는 무엇을 덜어낼지를 고민해야 합니다. 이 시점부터 건강은 더하는 싸움이 아니라 비우는 싸움이거든요. 저는 진료 중에도 자주 이런 말을 합니다. 몸은 고장 나기 전에 항상 신호를 보냅니다. 그 신호를 가리는 게 바로 과도한 보충제입니다. 몸이 피로하다고 느낄 때 그건 그냥 피로가 아니라 쉬어달라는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비타민으로, 카페인으로, 단백질로 그 신호를 억누르면 몸은 결국 폭발하듯 병으로 말하게 됩니다. 여러분, 건강은 알약이 아닙니다. 건강은 식사, 운동, 햇빛, 그리고 사람과의 관계에 있습니다. 이 네 가지가 균형을 이룰 때 몸은 비로소 자연의 리듬을 되찾습니다. 햇빛을 받으며 걷고 누군가와 웃으며 대화하고 채소를 씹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잠들기 전 스스로에게 오늘 괜찮았어 라고 말하는 것. 이 모든 게 진짜 건강 루틴입니다. 저는 제 환자분들께 이런 과제를 내드리곤 합니다. 이번 한 달은 보충제 대신 사람을 만나보세요. 놀랍게도 대부분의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몸이 훨씬 가벼워졌어요. 그건 단순히 심리적인 변화가 아닙니다. 대화는 뇌를 자극하고 웃음은 면역을 올리며 걷기는 혈관을 깨웁니다.
이 세 가지가 어쩌면 수십 개의 보충제보다 강력한 약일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언제부터인가 건강을 숫자로만 보게 됐습니다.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비타민 농도 모든 걸 수치로 판단하고 수치가 낮으면 불안해하고 높으면 또 불안해합니다. 하지만 진짜 건강은 오늘 아침 햇살이 좋았는지, 잠이 잘 왔는지, 마음이 편한지로 확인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 이 다섯 가지는 끊으세요 라고 말씀드렸지만 사실 그 말의 진짜 의미는 이겁니다. 건강은 더 많이 먹는 데 있지 않다. 진짜 건강은 내가 내 몸의 목소리를 듣는 데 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작은 실천을 하나 남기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끝나고 나면 냉장고 문을 열어보세요. 약통이 줄지어 있다면 하나씩 꺼내 보세요. 라벨을 읽고 언제부터 먹기 시작했는지, 왜 먹기 시작했는지 떠올려 보세요. 그 이유가 명확하지 않다면 이제는 내려놓아도 괜찮습니다. 그게 바로 오늘부터 시작되는 보충제 점검 루틴입니다. 건강은 결코 멀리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습관 안에, 식탁 위에, 그리고 관계 속에 있습니다. 노년은 피할 수 없지만 건강한 노년은 우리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건강온에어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의 하루가 따뜻한 햇살과 편안한 쉼으로 채워지길 바랍니다.